네, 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멘탈 케어하기 멘탈이 전부다입니다. 네, 오늘은 3대 지수가 모두 좋았습니다. 특히 나스닥이 초반에 분위기가 안 좋았는데 장 막판에 분위기를 반전하면서 상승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유는 당연히 FOMC의 결과가 나오면서겠죠? FOMC의 결과 발표를 앞두고 시장이 관망세로 들어가면서 10년물 채권 수익률이 거의 1.7% 가까이 치솟고 나스닥의 선물 시장은 굉장히 안 좋았는데요. 다행히 FOMC의 결과가 예상과 크게 다르지 않은 범위에서 끝이 나면서 채권 수익률도 안정화되고 나스닥도 반등을 시도한 하루였습니다. 우선 파월은 예상했던 대로 똑같은 말을 했는데요. 우선 현재 인플레이션이 2% 이하로 계속 진행되고 있고 설사 2% 이상을 넘긴다고 하더라도 지속적으로 2% 이상을 넘기지 않으면 금리를 인상하지 않을 것이니까 현재 기조가 계속 유지될 것이고, 또한 현재 진행하고 있는 채권 매입도 계속해서 진행을 할 것이고, 그리고 2023년까지 금리 인상을 하지 않을 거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2021년의 경제 성장률을 6.5% 정도로 봤는데요. 이렇게 되면 2022년이 되면은 확연하게 코로나 이전에 미국 GDP를 능가할 것으로 봤습니다. 했던 말 다시 한 것에 불과하지만 어쨌든 시장은 연준이 다른 말을 할 것을 두려워해서 사전에 어느 정도 조정을 거쳤던 건데, 같은 말을 했기 때문에 결국 다시 원래 증시가 가던 흐름을 회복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한 가지 경기가 좋아지고 있다는 점을 보여주는 지표로서 금리 인상을 2022년에 해야 한다는 의원이 작년 12월 FOMC에서는 1명이었는데 현재는 4명으로 늘었고, 2023년에 해야 한다는 의원이 5명에서 7명으로 늘었다는 점이 조금 불안 요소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시장은 이것도 어느 정도 예상을 했었는지 어쨌든 발표 이후에 상승을 했습니다. 우선 빅테크 기업들은 어제 미리 상승을 해서 그런지 발표 이후에 빠졌던 주가를 조금 회복하긴 했지만 전체적으로는 보합세였고요. 다만 어제 굉장히 안 좋았던 전기차나 친환경 섹터 기업들은 오늘 어제 손해를 대부분 만회를 했습니다. 또한 비트코인도 투심의 영향을 받아서 다시 6만 달러를 향해 돌진을 하고 있고요. 또 JP모건이 미국에서 최초로 암호화폐를 거래하는 세계 펀드에 대해서 고객들이 예금을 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발표를 했습니다. 다만 현재는 모든 고객이 이 펀드에 예금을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자산 규모가 꽤 되고 공격적인 성향을 가진 고객들에게만 예금을 허용할 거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미국에서 메이저 은행이나 투자기관들이 비트코인을 자산으로 인정하기 시작했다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되겠습니다. 네, 테슬라는 오늘 장 초반에 무려 650달러 부근까지 빠지면서 이대로 더블 딥, 이중 바닥을 찍으러 가는 것이 아닌가 하는 불안감이 있었는데 FOMC의 결과가 나오면서 급격하게 주가를 말아 올렸고 결국 다시 700달러 고지를 회복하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일단 차트상으로는 이 분위기를 하루 이틀만 더 이어갈 수 있다면은 700달러의 저항선을 완전히 돌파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뭐 단기적인 주가 흐름은 예측을 할 수가 없는 거지만 우선 단기적으로 가장 이제 주목해서 봐야 할 부분은 4월 초에 있을 1분기 인도량 발표가 되겠습니다. 현재는 4월 2일 또는 3일에 있을 예정인데 여기서 17만 대 이상의 인도량을 발표한다면 많은 사람들의 우려를 불식시킬 수 있을 것 같고, 이후에 4월 28일에 있을 1분기 실적 발표에서 특별히 잘할 것도 없이 그냥 인도량 기준 무난한 수준의 실적을 발표한다면은 다시 재상승을 위한 좋은 분위기를 마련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결국 올해 중요한 거는 기가 베를린과 기가 텍사스죠. 현재 기가 베를린은 순조롭게 공사가 진행 중이고 직원 7,000명을 채용한다는 공고를 시작을 했고요. 현재 계획상으로는 5월부터 시생산, 그리고 7, 8월부터 양산에 들어간다는 계획은 변함이 없습니다. 아마 기가 베를린과 기가 텍사스의 완공 소식이 들리는 시점부터, 아니 그걸 예상해서 그 시점에 약간 전부터 테슬라 주가에 강력한 재상승이 있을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1분기는 테슬라 주가의 일종의 암흑기 같은 시간인데요. 이 시간을 조금만 더 견디고 나면은 2분기부터는 슬슬 봄이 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기 평균 단가보다 테슬라 주가가 내려가서 괴로움을 겪고 계신 주주님들이 계시다면 조금만 더 견디시면 분명히 좋은 날이 조만간 찾아올 것입니다. 네, 오늘은 좀 짧게 얘기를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특별한 뉴스가 없었고 FOMC의 결과가 모든 것을 좌우한 날이었기 때문에 FOMC 결과 알려드린 것으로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오늘 어쨌든 시장이 다시 반등을 했기 때문에 이 기운을 받아서 즐겁고 행복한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